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오 하나님, 주께서는 나를 위해 모든 일을 넘치게 행하시되 나를 기억하시고 알아보시고 귀히 여겨주셨습니다. 내가 바라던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내가 구하는 것을 다 들어주지 아니하심은 사랑이었습니다. 주께서는 나의 눈물을 닦아주셨고 나의 슬픈 마음에 평안을 회복시켜 주셨으며 나의 유익을 위하여 나를 책망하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이 완전하오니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회개하여도 어쩌면 이렇게 또 다른 죄가 생각나고 회개한 죄마저 반복하는지 주님을 뵈올 면목이 없습니다. 헛되고 헛된 것을 탐하고 고집하고 요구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하고 정작 물질적인 필요가 절박한 이웃들에게 나누지 않았던 욕심을 반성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의 무뎌진 양심과 선함과 신앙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도저히 재생 불가한 이 죄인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고난과 시련의 고통 중에서 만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사랑하게 됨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고통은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두려움이고 슬픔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토록 연약한 인생임을 주께서 아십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있음을 믿사오니 부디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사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고 우리의 출입을 영원히 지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말씀 속에서 참된 부모와 가정의 모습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모된 우리의 모든 미숙함과 어리석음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 땅의 부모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우정과 존중을 본받게 하셔서 모든 가정과 교회가 거듭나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참 부모 되신 하나님께 다음 세대를 맡기오니 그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영광의 도구로 유익하게 사용되게 하시고 부어주신 재능이 발굴되고 개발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기꺼이 바쳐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부모 및 보호자로부터 받은 깊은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그들의 결핍을 채워주시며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을 본받아 살기를 즐거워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그들의 진정한 아버지 되시오니 주님의 모든 자녀들을 보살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